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 새로운 멘트를 또 가지고 왔습니다. 데스런 플레이할 때, 그리고 데스런만 하니까 이번에 TNT런도 다른 것도 한번 플레이 해볼 거예요. 좀 달리기랑 어울리는 거 같은 거. 자, 한번 해보도록 하죠. 데스런부터 갑니다. 맵은 주 정글원, 아니 동물원. 제가 왜 컴퓨터로 자꾸 올리냐면, 아니 언제부터 4일 전인가 그때부터 제가 4일 동안 제가 영상을 못 올렸잖아요. 왜냐하면 그게 갑자기 오류가 나갖고 살짝 이게 못 올리고 있거든요. 오류 어차피 제 아빠 오류 어차피 제 아버지 오류 다 해결되니까요. 어차피 잠깐 동안은 컴퓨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가도록 하죠. 제스트가 또 새로운 멘트 뭐야? 아, 데스런 이렇게 시작하는 것도 있죠. 오랜만에 이렇게 데스런 시작하네. 자, 방송에서 이게 찍었나? 아, 비켜봐요. 와, 사람들 엄청 많이 죽다. 아이, 좀 비켜봐요. 원래 이 서버는 투명이 아니기 때문에 통나무 있네? 클래시 로얄 나오는 그 통나무? 그 고수들만 쓴다. 뭐야? 저 옛날에도 이거 소리 났었거든요? 옛날에도 여러분들 소리 안 들리죠? 저도 방금 따라라라락 뭐 빨려 들어가는 소리가 들렸는데 좀 이상하네요, 컴퓨터가. 아우, 렉 걸려, 렉. 아, 비켜봐요. 님 때문에 죽겠어요. 렉스런. 아, 내가 이렇게 앞으로 넘겨버려. 아, 벽하고 부딪혔어. 날 좀 비켜봐. 사람이 지나가는데 비켜지 않는 사람이 어딨어. 또, 따라라락 빨려 들어가는 소리 났어요. 자, 이제 멘트 시작합니다. 레디, 액션. 자, 따르릉, 따르릉, 자전거가 빵빵거립니다. 자전거가 빵빵하니까 빵빵하게 달려가요. 따르릉, 따르릉, 비켜가세요. 자전거가 빵빵합니다. 따르르르릉. 어떤 댓글에, 아, 잠깐만, 이렇게, 아, 뭐야, 왜 이렇게 넘어가, 이거. 제가 어떤 댓글을 받았거든요, 제보를. 자전거 빵빵 소리 누르는 거 해도 되는데 제가 무슨 뜻인지 이해를 못했어요. 야! 무슨 뜻인지 이해를 못했거든요. 자전거 따르릉 따르릉 거리는데. 그래갖고 저는 무슨 댓글인지 해서 멘트를 그냥 자전거 빵빵합니다 따르르르릉 이렇게 해봤습니다. 근데 에메랄드 블록이 원래 이렇게 생겼나? 아, 그래 자꾸 이상한 소리가 나. 여러분들 소리 못 느끼시나요? 아니면 느껴요? 저만 느끼는 건지, 아니 스피커에 문제가 있는 건지, 마인크래프트에 버그가 있는 건지 몰라요. 제가 아, 아, 나 몇 등 했는지도 안 나오네. 자, 이제 다른 서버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것도 한다 했죠? 바로 갑니다, 여러분들. 아, 뭐야, 떴네, 이게. 아, M서버로 내가 들어갔구나. 괜찮아요. 어차피 이것도 자전거 빵빵할 수도 있어요. 아, 또 이상하네. 아, 알겠다. 이게 소리가 바뀌었구나. 막 방금 지금 떠 이런 소리 들렸잖아요. 이게 서버에서 나오는 소리거든요. 근데 그 소리가 업데이트가 됐구나. 전 파랑팀. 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을 왜 파는지 모르겠다. 뭐 아이템이라도 주나? 저 이거 모르고 있어요, 자꾸. 함정 만들려고 그런 건가? 아, 그리고 나 이거 resource pack이 바뀌었나? 아, 이제 싸우기 시작이다. 하지만 저는 저기 있을게요. 저 어린이라고요. 그리고 12살밖에 안 됐어요. 좀 봐주시지 않을까요? 아, 나 도와드릴게요, 친구님. 와, 우리 두 명이 오니까. 너, 일로! 잠깐만, 나, 잠깐, 나, 두 명은 내가 상대할 수 없다고! 아, 자꾸 날 왜 때려요! 저기 저 어린, 바로 나갑시다. 자, 바로 PVP 네트워크로 나가서 이제 마지막 TNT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TNT로 써있죠, 영어로. 고양이 귀여워. 자, TNT로 한 판만 돌리기입니다. 4초 남았네. 아, 근데 이거 나무, 나 점프맵 하고 싶은데. 이렇게 점프맵 사다리가 없을 때가 엄청 많거든요. 근데 점프 사다리가 있었는데. 바로 TNT로 갑니다. 근데 왜 한국어로 돼 있지? 마인크래프트 원래 미국에서 나온 건가? 아이, 어디서 나온 건지 모르겠어, 마인크래프트가. 잠깐, 이 새끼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유튜브 아닌가?
유튜버인 것 같은데 유튜버가 근데 이런 버전을 쓸 리가 없죠. 원래 막 고수님들이 막 유튜버들이 많이 쓰는 막 버전 같은 거 있잖아요. 막 도티님이 쓰는 마인크래프트 좀 다른 거잖아요. 저 옛날에 도티님이 마인크래프트 모바일로 하는 줄 알았는데 이게 갑자기 조작키가 없는 거예요. 왜 조작키가 없지? 없앴나? 이렇게 했는데 컴퓨터라는 걸 알았습니다. 게다가 아! 초초님이 그랬잖아요. 막 엑스론 플레이 할 때 아, 나 키보드 부술 뻔 이렇게 해갖고 그렇다면 키보드라면 컴퓨터 아닙니까? 어쨌든 오늘 컨텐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뿅!